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를 붙드시는 여호와 하나님, 더 알고 싶어요. 더 사랑하고 싶어요.
우리 성터 유치부 친구들 안녕. 현종이 태림이 이번 설날 잘 보냈나요? 가족도 같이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즐거운 시간 보냈을 거라고 전쌤은 생각해요.
우리 친구들 부모님께 세배도 드리고 떡국도 먹어서 이제 한 살 더 먹어서 더 의젓하고 더 씩씩해졌어요. 우리 친구들 더 의젓해진 만큼 올해도 우리 선생님과 전도사님과 함께 하나님께 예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고 예쁘게 예배하는 우리 성터교회 유치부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우리 친구들 새해 복 많이 받아요.
복 많이 받아요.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힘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벼슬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지식으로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어여뻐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맘 착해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쁜 손 모아 기도해요. 작은 힘 모아 찬양해요. 마음을 다하여 예배할 때 오세요, 오세요, 성령님 오세요. 예쁜 손 모아 기도해요. 작은 힘 모아 찬양해요. 마음을 다하여 예배할 때 오세요, 오세요, 예수님 오세요. 예쁜 손 모아 기도해요. 작은 힘 모아 찬양해요. 마음을 다하여 예배할 때 오세요, 오세요, 하나님 오세요.
자, 우리 친구들, 이 시간에 우리는 예수님의 명령에 대해서 전사의 말씀을 전할 거예요. 예수님이 누구라 그랬지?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명령하셨는데 도대체 어떤 명령하셨을까? 명령하면 우리 친구들 지켜야 될까 안 지켜야 될까? 우리 명령을 하면 우리 반드시 지켜야 돼요. 이처럼 예수님께서 우리가 반드시 지켜야 할 명령이 무엇인지 한번 말씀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좀 있으면 현종이 뭐예요? 생일이에요. 자, 생일이 되면 우리 뭘 받죠? 케이크도 선물 받고 그리고 다른 선물들도 많이 많이 받아요. 우리 선물 받을 때 어떻게 해야 되죠? 우리의 마음을 전하려면 고마워 라고 말해야 돼요. 그리고 또 우리 친구들 어린이집에서 서로 싸우거나 다 친구들에게 마음의 상처를 줬을 때 우리는 뭐라고 말해야 되죠? 미안해 라고 말해야 돼요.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전하려면 뭐라고 말해야 되죠? 처럼 사랑해 라고 말해야 돼요. 이와 같이 우리는 예수님 믿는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꼭 이렇게 말하라고 하신 명령이 있어요. 어떤 명령인지 우리 한번 말씀을 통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하나님의 말씀, 방금 다 같이 큰 소리 읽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성령, 하나님은 온 세상을 창조하신, 나무도 만들고 바다와 새와 모든 것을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라 그랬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분이라고 말했어요. 성령님은 어떻게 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볼 때 그 말씀을 알게 해주시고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가지 않도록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과 가까이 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태림이와 현종이가 이곳에 교회에 나올 수 있는 이유도 성령님께서 우리 현종이와 태림이를 인도해 주셨기 때문이에요. 자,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면 우리가 뭘 받? 능력을 받고 온 땅에 누구의 증인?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된다고 성경에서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했기 때문에 우린 예수님을 전해야 될까? 자, 이분이 현종아 태림아, 이분이 누구지? 맞아요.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여기 십자가에서 뭐 하고 있어요? 되게 아프게 고통스러운 못을 박히고 있어요. 왜 예수님이 왜 이렇게 고통스럽게 십자가에 못을 박혔을까? 예수님은 아무런 죄도 없으신 분인데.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의 죄 때문이에요. 죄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생각이나 말이나 행동이라고 말했어요. 하나님이 그 죄를 너무너무 싫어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 이 죄를 용서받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 그 뜨거운 불구덩 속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힘으로는 어떻게 해요? 죄를 안 지을 수 없어요. 나는 착하게 살고 싶어. 그런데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자꾸 거짓말하고 싶고 자꾸 나쁜 짓을 하고 싶은 마음이 들어요. 그래서 우리는 누구의 힘으로 누구를 통해서만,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우리는 구원받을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우리처럼 죄가 있을까 없을까? 현종아 태림아, 없어요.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 같은 모든 죄인들의 죄를 대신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거예요. 자, 그래서 예수님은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3일이 지나서 죽었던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우리 친구들, 사람이 죽으면 다시 살아날 수 있나요? 현종이 태림이 없어요. 오직 예수님만이 죽음에서 부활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나서 누구에게 나타났냐면 바로 이 수많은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하나님이 보내주겠다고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려라. 그리고 너희는 온 세상에 나를 전하는 사람이 되어라 라고 제자들에게 명령하셨어요. 뭐라고요? 너희는 온 세상에 누구를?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되어라고 예수님께서 명령하셨어요.
이 말씀을 하시고 예수님은 어떻게 해요? 하늘 위로 올라가셨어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어떤 명령을 하셨다고요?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되라고 명령하셨어요. 왜냐하면 예수님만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분이기 때문이에요. 아까 우리 찬양 들었죠? 우리 하늘나라에 가려면 돈으로 갈 수 있을까요? 없어요. 그러면 지식으로 갈 수 있을까? 없어요. 그리고 힘으로 갈 수 있을까? 없어요. 우리의 능력으로는 하나님이 계신 그곳 하늘나라에 갈 수 없어요. 무엇으로만? 믿음으로만. 누구를 믿음으로? 예수님을 믿음으로만 우리는 하늘나라에 갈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어떻게 해요? 예수님의 명령, 온 세상에 가서 너희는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라, 예수님을 전하여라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태림이와 현종이는 어린이집에서나 친구들을 만나면 누구를 전해야 돼요? 예수님을 전해야 돼요. 왜냐하면 천종이 태림은 예수님을 믿지만 예수님 믿지 않는 친구들은 어떻게 해요? 뜨거운 불구덩이 속에 뜨거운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현종이의 태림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기를 원하세요. 예수님을 믿기를 원하세요. 그런데 예수님을 전하려면 우리 친구다 예수님을 믿어야 돼 라고 할 수 있을까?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 마음에 사랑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매일같이 기도해야 돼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의 사랑을 주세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사랑할 수 있도록 예수님의 마음을 주세요 라고 기도해야 돼요. 예수님의 마음이 우리 친구들에게 부어질 때, 예수님의 사랑이 있을 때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자, 우리 한번 큰 소리 한번 읽어볼까? 다 같이 시작. 나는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에요. 우리 현종이와 태림이가 앞으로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수님의 명령을 어떻게 해요? 순종하는 우리 현종이와 태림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명령하셨는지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디서나 무엇을 하든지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나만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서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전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그래서 우리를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그러한 일들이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한번 주기도문으로 우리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현정이 태림이 이번 한 주간 동안 무엇을 전하는 사람? 예수님을 전하는 우리 현정이와 태림이 되세요. 우리 다음 시간까지 건강한 모습으로 또 잘 보내고 다음 시간에 또 볼게요. 우리 현정이 태림이 안녕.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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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그가 나를.